십계명 원어 강해 오늘 첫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가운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변을 보면 스마트폰과 SNS, 컴퓨터 소통 비중이 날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모든 사물과 인간을 연결하는 사물 인터넷 시대가 도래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미 인공지능 시대가 활짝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들에게 편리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철저히 인간의 교제 상대를 탈육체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느끼지 못하게 천천히 그러나 급속도로 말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상대방을 보지 못하면 공감이 불가능합니다. 그 결과 마치 자폐인과 같은 처지의 사람들로 온 세상이 꽉 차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것은 저만의 기우일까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에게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 십계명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깨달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인간들과 서로 공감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십계명의 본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하고 짊어지고 해야 할 짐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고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인간을 향한 복의 노래입니다. 사람이 사는 사회라면 어느 사회건 나름대로의 관습과 규율이 있게 마련입니다. 고조선 시대의 8조의 금법이 있듯이 아시리아의 법전, 하무라비의 법전, 해법전과 가나안의 법정 등 이미 십계명이 모세를 통하여 유대인들에게 주어지기 전이나 후에도 각종 도덕률을 규정하는 시민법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십계명이 하무라비 법전의 영향을 받았는지 또는 여부나 또는 각종 신학적 토론에 끼어들어 그를 전개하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어떤 경로를 통했든 우리에게 본문은 전승되어 앞에 놓여있고 그 의미를 조명하는 이는 오늘 우리에게 다른 토론에 앞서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배경이나 문헌학적 자료를 무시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이곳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을 텍스트의 참된 의미를 살펴보려는 일에 국한하고자 하는 것일 따름입니다. 이미 애굽에서 모든 학문과 법률을 통달했을 모세, 그는 출애굽을 하여 시내산에서 두 개의 돌판의 십계명을 받아들었습니다. 출애굽하였다고 한 사실은 애굽의 모든 것으로부터 떠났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각종 사회 양식을 규정하는 애굽의 시민법으로서 떠났음은 자명한 사실이죠. 애굽의 문화와 사회 양식을 도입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삶을 규정할 수는 없는 것 아닌가. 하드웨어만 출애굽하고 사고나 삶의 양식을 지배하는 소프트웨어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고 있다는 것은 이미 출애굽이 아닙니다. 다만 몸만 출애굽하였을 뿐 그 속은 여전히 애굽의 시민으로 있다는 말이 될 터이죠.
그러고 보면 십계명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의 새로운 삶의 지침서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신민사회의 질서를 규정하는 법이기보다는 신의 자녀로 살아야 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야 할 신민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신민법입니다. 겉사람을 규정하는 율법으로 새기는 입장에서보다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신민의 삶의 양식을 일러주는 것으로 우리가 십계명을 읽어야 합니다. 따라서 그것은 추후에 우리가 소상하게 말하겠지만 도덕률을 말해주는 책이 아니요, 하나님의 백성인 속사람과 겉사람이 어떻게 하나로 통일되어 가는가 하는 점을 알려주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규정해주는 증거판이다 이 말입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 이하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너는 이같이 애굽 족속에게 이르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그러므로 십계명은 출애굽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유와 그의 제사장 나라가 되는 척경을 안내하는 언약의 책입니다. 동시에 그것은 증거판이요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는 종교의 대강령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습관대로 십계명이란 말을 쓰고 있지만 그것은 후대의 편의상 분류한 방식일 뿐 십계명이란 말은 엄밀한 의미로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친수로 손으로 직접 두 돌판에 새겨주신 계명이요 증거판이기 때문입니다. 이 율법을 받은 모세의 얼굴에는 광채가 휩싸였고 두 돌판은 법궤에 담아 성전의 지성소에 보관되었습니다. 이 지성소와 법궤는 이스라엘 신앙의 핵심입니다. 모든 신앙생활의 중심을 이루는 것이며 유대민족의 존립 근거요 존재의 터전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진군할 때에는 항상 이 법궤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유명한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항상 이 법궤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나 함부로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었으니 아론이라도 1년에 한 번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가 아니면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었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던 법궤 위력은 여러 곳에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두 돌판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분명히 하는 대목입니다. 시민으로서의 핵심을 규정하는 증거예요. 성경의 전체를 요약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의 원어 강해를 전개하기 앞서 두 돌비와 그것에 기록된 것을 분류하는 방식에 대한 몇 가지 견해들 중 우리가 채택하고자 하는 점을 미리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십계명에 대해 필로나 요세푸스와 같은 유대인 학자들은 두 돌비를 다음과 같이 분류합니다. 첫 번째 돌비에는 다른 신들, 다른 형상들, 하나님의 이름, 안식일, 부모가 5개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다른 쪽 돌비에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심을 하지 말라, 이렇게 5개 5개씩 첫째 비와 둘째 비에 기록되어 있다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분류는 출애굽기 32장 15절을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 분류는 어거스틴에 의한 분류법으로 첫째 돌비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 안식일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번 돌비에는 부모, 살인, 간음, 도적질, 거짓 증거, 이웃집을 탐함, 이웃의 아내, 종들, 가축과 소유를 탐하지 말라, 이렇게 6가지가 기록되어 있다고 어거스틴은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째 돌비에는 3계명, 즉 1계명에서 3계명까지 기록이 되어 있었고, 둘째 돌비에는 4계명부터 10계명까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바로 어거스틴의 견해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5장을 근거로 하여 세워진 견해인데, 대개는 카톨릭 교회와 루터교회에서 채택하는 분류 방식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대부분 기독교는 또 다른 분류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첫째 계명부터 4계명을 첫 돌판에 새겨진 것으로 보고, 다섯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을 두 번째 돌판에 새겨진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가 뒷부분에 나온 십계명을 살펴보면 이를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10개를 나누는 것은 유대인들의 분류를 따릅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의 분류법은 조금 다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을 하나로 묶는 대신에 10번째 계명을 둘로 나누어 9계명과 10계명, 10의 계명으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거스틴의 분류 방식을 따르고자 합니다. 물론 어떤 점에서는 글을 전개하기 위한 편의상의 분류이지만 첫째 돌판과 둘째 돌판의 의미는 깊이 새겨보아야 합니다. 어거스틴의 분류 방식으로 택하되 제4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첫째 돌판에 기록된 것으로 보고 싶은 것 또한 숨기고 싶지 않습니다. 언약의 두 돌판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경건한 떨림이요 다가갈 수 없는 광채요 그만큼 어려운 주제인 것입니다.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 연후에야 들어가 언약의 두 돌판을 들여다볼 수 있는 까닭이기도 합니다. 무덤의 문을 열고 나와야 볼 수 있는 두 돌판이 아닌가. 새 언약의 관점에서 이 십계명을 우리가 새롭게 살펴지지 않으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돌판일 뿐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첫 번째 계명부터 하나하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